어, 안녕하세요. 저는 작곡가 허니비채라고 합니다. 어, 본명 박주원이고요. 은채 남편이고, 어, 지한이 지수, 아, 지한이 지수 아빠입니다. 계속적으로 이제 게시물이랑 피드를 올리다 보니까 어, 갑자기 생각이 든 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팔로워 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되려 좀 어, 불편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양해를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하고 싶었고, 그리고 그 시간이 되신다면 이제 영하 챌린지 같이 참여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추억을 만드는 어, 방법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겨울이 끝날 때쯤에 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들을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근데 어, 최대한 노력 많이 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어, 해보고 싶습니다. 어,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고요. 사실 자신이 있, 있어요. 네, 자신이 있어요. 그래서 어, 조금만 응원을 부탁드리고 또 양해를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